출발! 안녕! 오늘 이 차른협곡 요거 투어 끝나면 이제 알마티 다시 시내 쪽으로. 오늘도 상당히 더울 걸로 예상이 되고, 여기는 한적하고 한적하고 다 좋아. 근데 와이파이, 그래 와이파이도 어떻게 참을 수 있었는데 핸드폰 안 하면 되지. 근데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예민한 분? 인터넷 예민한 분? 그냥 one day one day, 캐년 one day, 그 다음에 어떠신가요?
좋아요.
여기서 하루 이틀 밤 묵으신 소감은 어떠신가요?
똥 싸기 싫었어요.
<laughs> 아, 이제 출발! 차른협곡은 가는 길에 휴게소 같은 요런 화장실도 있고 뭐 먹을 것도 좀 팔고 이런 데 세워주네. 뭘 파는지 한번 봅시다. 뭐야? 이게 뭐야?
현지 벌꿀인갑다.
아, 아, 꿀이네.
딱 봐도 꿀이네.
어, 여기 있네, 위에.
아, 그러네.
아,
이거다. 이게 진짜 그거다.
먹을 걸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현지 꿀 뭐 좋은 걸 파는 거네. 도착!
아, 술라니.
여기 엄청 높네. 무섭다. 근데 진짜 이게 다야? 블랙캐년 안녕!
아이씨.
좀 더 밑으로 내려왔어요.
삼 킬로미터 가자.
조금만 걸어 내려오면 바로 사진에서 봤던 것들 비슷하게 생긴 것들 잔뜩 있네. 이거 위에서 보면은 달나라 같겠다, 그지? 느낌 다르겠다. 이런 거는 가까이에서 봐도 멋있지만 멀리서 보는 게 더 멋있지 않나? 가이드님이 설명해 주시는데 우리는 어차피 러시아 말이나 카자흐스탄 말 몰라가지고 알아들을 수가 없네. 아쉽다. 와, 저쪽, 저쪽부터 찐인가? 동굴? 여기 동굴!
Time's up, time's up.
<laughs>
Hurry up, hurry up. 록세다 초록색.
와, 그늘은 역시 시원하네.
그시.
그시, 그시, 그시. 빅 알마티를 먼저 갔다 온 걸 진짜 잘한 것 같다. 한 열다섯 번째 생각 중인데 그 힘든 길을 걷고 나니까 진짜 괜찮다.
야, 막 저 돌을 왜 저렇게 낑겼노?
낑긴노.
낑겼노?
어, 맞네.
저거 저거 보고 한- 뭐야? 슬랩스틱인가? 음, 파리가 많아요. 파리. 귀에서 앵앵거리.
여기 색깔이 다르. 처음부터 차 타고 갈 수 있나 본데?
응.
어, 나 몰랐어.
그럼 저런 이런 데 다 지나치잖아. 천천히 볼 수가 없잖아.
우와, 저기 봐.
희한하다, 완전.
걸쳐 있어. 엄청 아슬아슬하게 생겼어. 아, 아파.
아우,
아,
그래, 아이씨.
아, 아파.
안 까졌지? 까졌어? 아,
응.
도착했어요. 미국엔 그랜드 캐년이 있다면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에는 차른협곡이 있습니다. 응? 여보, 저쪽으로 가보자.
여본 여기 앉고 나는 여 앞에 앉고.
와, 예쁘다. 시원하다. 시원해?
응.
출발할 시간에 맞춰서 여기서 이제 돌아가는 버스표 사는 거. 여기서 사는 거예요. 지금 사도 되는 거 맞지?
어, 돈 줘, 여보. 아, 진짜 뜨겁긴 뜨거운갑다.
너 이쪽 팔 봐봐. 여기 말고 저쪽 심한데.
두드러기 올라온 거 봐.
우와. <laughs>
인체의 신비다. 오 초? 오 초? 쓰리 퍼스. 어, 어쨌든 номер.
Num number, your number seven.
응. 구매 완료. 왜?
우리 가이드 맵 따라가면 돼.
응.
Вот номер семьдесят четыре, тебя видишь.
야. <laughs>
안녕.
Привет, привет.
안녕.
Аньян.
안녕.
어.
Аньян, Аньян.
안녕.
안녕. <laughs>
<laughs> 우리 친절한 가이드님 최고예요.
Ага. Ага.
라우멘.
Так. Да, вот так вот. Вы Бластору должны один перелом, два вывиха.
감사합니다. 스파시바.
Так, ждем. Они говорят, да, вот номер такой-то называть.
아, 방송하면은 쫓아와라.
Угу. Сейчас какой?
아, 이 보트.
Угу. Билеты где?
건조해서 날씨 좋다며.
아, 너무 건조해요. 입이 바짝바짝 말라.
좋다며요.
좋아요, 좋아요.
우리 여행 며칠 차지?
한 육 일 됐나?
우리 육 일 됐나?
오 일?
오 일 됐나?
Maybe.
한 오, 육 일 만에 깨달은 지혜.
계곡물 만났을 때 이렇게 물 한번 딱 적시면 이제 또 한, 한 오 킬로미터는 거뜬하지 또.
어. 그치. 그리고 쫙 짜면 안 됨.
젖어야 돼.
어, 약간 척척한 상태에서 덮어야 돼.
몸이 축 처져야 돼.
<laughs>
물 뚝뚝 흘리면서 가야 돼.
수건 필수.
개 시원해.
비 안 내리나? 드디어 차 온다.
보여주라.
어.
Где с кем ты? Один. Сюда, садись. 뭐는 나는 나는
너는?
Давай садись. 땡기라며. 저 안으로 들어가라. 들어가라는데 뭐 들어가야지 뭐.
드디어 탔어요.
더워요.
출발. 저기 우리 다녀온 곳. 설마 밑으로 내려가면 매점이 있을까요? 매점이다. 레스토랑도 있고. 여긴 기념품 가게네. 어, 차는 얼마야? 모자도 있네. 차린.
화장실 물좀 받쳐.
어, 갔다 와. 구천구백 텐게? Excuse Me. Can I get ice americano?
오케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천사백오십 원.
스타벅스가 천오백이야.
어, 스타벅스보다 오십 원 싼 거. 어? 맛있어. 어? 왜 맛있어?
어? 알겠어요. 빨리 가게 돌아가겠습니다. <laughs>
엄마 선물 사줄게. 기다려. 알마티 도착.
조심히 가. 부산 오면 연락해.
밥 사줄게요. 와요. 가자. 십사 분 정도 가서 스타벅스 커피 너무 마시고 싶어서 커피 마시고 밥 먹고 숙소 가서 이제 쉬어야지. 쉬고 내일 키르기스탄으로 넘어갈 준비 합시다. 아, 도시 오니까 이렇게 좋다. 그 투어 모이는 장소 근처에 있는 저기 저 빨간 케밥집 저기 엄청 맛있음.
어, 아, 택시가 너무 좋아요.
<laughs>
나 보고 진짜 제일 땡긴 곳이 나 저거 저거 처음 나.
볶음 라그만, 뭐 mushroom 크림 치킨 어쩌고 소고기.
달 타달 다쳐가지고 넘어져가지고 다쳐가지고
이런 게 또 영광의 상처 아니겠나?
시끄러 찔랭이야. 쬐끄만 해가지고 이런 집 살고 싶다고? 아, 와이파이.
스타벅스 도착, 커피 주문 완료.
강남.
네.
어, 숙소 가자.
음. 호스텔을 왔고 구천오백 텡게고.